네, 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조리기능장 김선영입니다. 오늘의 한 끼는 뚝배기 달걀찜입니다. 폭탄처럼 확 부푸는 달걀찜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잘 되는 분들도 계시고 잘 안 되는 분들도 계시는데 제가 오늘 100% 성공을 자랑할 수 있는 노하우 알려드릴게요. 자, 시작합니다. 자, 제가 실패하지 않는 성공률 100% 장담한다고 했잖아요. 자, 첫 번째, 내가 할 뚝배기의 양을 알아야 돼요. 여기 가득이 600ml예요. 그리고 달걀은 5개예요. 60g씩이니까 6, 5, 30, 300이에요. 그리고 물이 한 컵이니까 200이에요. 300 더하기 200은 500이잖아요. 가득에 한 80% 정도가 차 있어야 돼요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그게 key point예요. 그러면 달걀이 작으면 어떻게 해요? 물로 채우시면 돼요. 저는 달걀 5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달걀 5개 했고요. 소금은 얼마큼 넣냐 하면은 한 작은술 정도 넣습니다. 참치액은 우리 밥수저로 하나를 넣어요. 맛술도 한 수저 넣어주도록 할게요. 부풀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달걀의 기포성, 그러니까 달걀을 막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. 그래서 거품을 좀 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폭탄 달걀찜도 달걀의 기포성으로 부풀게 하는 거예요. 한 30번 정도 이렇게 쳐줬어요. 채 내리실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물을 한 컵 이렇게 넣었어요. 그러면은 달걀 5개 300g에다가 200, 그러면 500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해보니까 한 완성되기까지는 한 8분 정도 걸립니다. 고명으로는 파 좀 다져서 놨고요. 통깨, 고춧가루 위에 좀 뿌려주려고요. 네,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key point는 뚝배기나 뭐 솥 같은 거에 80% 정도를 채워야 된다는 거. 네, 그게 key point예요. 처음부터 서서히 온도가 올라와야지만 달걀이 부풀기 때문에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. 요리가 또 성공했을 때 그 기쁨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5분 정도는 됐을 것 같아요. 네, 5분 정도 되면은 이렇게 몽글몽글 하면서 됩니다. 네, 자, 네, 좋아요. 네, 바닥까지 긁으시면 안 되고요. 이제 중간 정도까지 이렇게 하셨다가, 네, 됐어요. 이제 여기다가 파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네, 이제 불 줄일게요. 깨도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, 가루. 네, 뚜껑 닫지도 않았는데 벌써 부풀었죠. <laughs> 뭐 뚜껑 안 덮어도 지금 부푸는 거 보이시죠? 네, 자, 불을 끄겠습니다. 네, 자, 고명을 얹고 뚜껑을 덮어서 한 1분 정도 불을 약하게 해서 두면은 뚝배기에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맑은 달걀물이 뚝뚝 떨어질 거예요. 그러면 그때 불을 끄시고 한 1분 정도 있다가 뚜껑을 열면은 아마 산처럼 부풀어 있는 뚝배기 달걀찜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. 만약에 저처럼 그냥 뚜껑을 덮지 않아도 부풀면은 이대로 그냥 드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의 폭탄 달걀찜이 완성됐습니다. 오늘의 한 끼는 뚝배기 달걀찜이었습니다. 만들어 드시고 또 댓글 달아주시면은 이번 주에는 제가 옥소에서 나온 실리콘 찜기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여러분 건강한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건강하세요.